2020년 기준으로는 한 4,200억 달러 정도로 이제 추정이 되고 있고요. 이 규모가 2040년까지 27,000억 달러, 그러니까 원화로 따지면 3,500조 원, 20년 동안 추정치지만 5배 이상 성장할 걸로 기대가 되긴 하는데, 빠르면은 그게 내년이 될 수도 있고 뭐 근시일 내에 뭔가 이제 개화기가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용적인 측면에서 정말 말도 안 되게 감소가 됐다. 이제 뭔가 추진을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애플이나 퀄컴이나 이런 회사들도 실질적으로 시장에서도 비즈니스적으로도 뭔가 이루어지고는 있다. 그런 기반이 계속 닦이고 있다. 나스닥에서도 올해 5월에 런칭을 했어요. 그 말인즉슨 요게 되게 의미가 있는 산업이라고 나스닥 자체에서도.
네, 미래에셋자산운용 tigeretf 임종욱 팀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팀장님 모시고 최근에 이제 특정 섹터를 중심으로 상당히 좀 열풍이 불고 있는데, 자, 다음에 뭔가 구조적으로 성장할 만한 그런 섹터는 또 어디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넥스트 주도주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2차전지 반도체. 지금은 여기가 상당히 뜨겁단 말이죠. 하지만 약간 이거 말고도 그 다음에 구조적으로 성장할 만한 섹터, 그 중에서 좀 눈여겨볼 만한 산업은 어딜까요?
네, 사실 말씀하신 2차전지나 반도체도 아직 갈 길이 한참 남은, 예, 뭐 아직 뭐 많이 오르긴 했지만 아직까지도 갈 길이 한참 남은 테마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러면 이거 말고 조금 이제 저희가 그 다음으로 뭘 좀 투자해야 될까 고민을 되게 많이 해봤는데, 이제 우주 산업에 투자하는 부분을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그렇죠.
사실 우주라고 하는 단어 자체가 뭔가 되게 영화에서나 나올 것 같고 아직은 좀 먼 미래 같고 이런 생각을 당연히 많은 분들이 하실 것 같거든요. 근데 이거를 왜 그럴까 생각해보면, 우리가 우주 산업이라고 하면은 로켓 발사하는 것만을 우선적으로 떠올리다 보니까 굉장히 좀 먼 얘기 같은데, 이런 것들을 로켓뿐만이 아니고 발사체뿐만이 아니고 위성 관련된 거나 이 후방 산업으로 확장해서 생각해보면 또 되게 가까운 미래에 실제로 우리 생활과 굉장히 결부돼서 생각할 수 있는 비즈니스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우주 산업과 관련된 것들이 굉장히 가까운 빠른 시일 내에 우리 삶과도 연관될 수 있고, 실제로 투자 측면에서도 굉장히 관심 갖고 지켜봐야 될 투자 테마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New Space 시대가 열린다라는 표현을 쓰긴 하는데, 소위 말해서 이제 새로운 우주 시대가 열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좀 요걸 이제 좀 이렇게 시간의 흐름을 좀 과거로 돌려서 생각을 해보면, 과거에는 이제 올드 스페이스라고 저희가 표현을 하는데, 이런 우주 개발들이 주로 이제 국가 차원에서 국가 주도로, 뭐 흔히 미국 나사가 제일 유명하긴 한데 국가 주도로 이제 개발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냉전 시대에는 이제 구소련 그리고 미국 이 두 국가들이 기술력을 이제 뽐내기 위해서, 체제 선전을 위해서, 야 우리 이렇게 할 수 있어, 약간 요런 용도로 우주 개발을 주로 했었죠.
뽐내기 위해서. 네네, 네네.
이제 초기에는 소련이 조금 이제 앞서가긴 했어요. 실질적으로 57년에 세계 최초로 이제 인공위성을 쐈고요. 그리고 이제 유리 가가린이라고 해서 조금 이제 이름은 들어보셨을 텐데 인류 최초의 이제 우주인이시죠.
맞아요.
이제 61년도에 우주 비행을 처음으로 성공을 합니다. 이때 이제 좀 재밌는 게 61년에 성공을 하니까 이제 케네디 대통령이, 미국 존 F 케네디 대통령이 이제 조금 이제 자극을 받은 거죠. 그래서 야 그때 야 우리도 10년 내에 우주인 보낼 거야 라고 이제 발표를 하게 됐고, 그래서 69년도에 닐 암스트롱이 우주 이제 달에 처음으로 착륙을 하게 됐죠.
아.
뭐 약간 여담이긴 한데 저희 그 눈병, 눈 빨개진 눈병, 결막병을 아폴로 눈병이라고 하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이게 왜 아폴로 눈병이라고 하냐면 눈병이 처음 발견된 게 69년도예요.
어. 아.
이제 69년도에 아폴로가 발사되면서 그 시기에 이제 발견됐기 때문에 아폴로 눈병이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만큼 되게 어떻게 보면 역사적인 이벤트였다는 얘기가 될 것 같고 여담이었습니다. <laughs> 네네네.
<laughs> 아, 처음 알았네요, 저도. <laughs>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과거에는 올드 스페이스 시대에는 국가 주도로 체제 선전을 위해서 기술력을 뽐내기 위해서 주로 이제 우주 개발이 이루어졌다면 이것들이 점차 국가에서 민간 쪽으로 넘어오고 있는, 이미 시작이 됐고요. 뭐 미국 기업들을 중심으로 시작이 됐는데 포문을 열기 시작했는데 이런 것들이 점점 민간으로 넘어가면서 민간으로 넘어갔다는 얘기는 이제 수익성을 뭔가 낼 수 있다는 거죠. 이런 비즈니스를 통해서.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new space 시대에도 투자 대상으로서 우리가 조금 검토해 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우주항공. 와, 이게 생각만 해도 사실 반도체도 크고 자동차도 크고 2차전도 크지만은 이건 뭔가 약간 another level, <laughs> 상당히 뭔가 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그렇다면 이 우주항공의 시장 규모 및 성장성은 어떠한지 궁금하거든요.
네. 그 우주 산업을 이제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해 볼 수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저궤도 위성과 관련된 산업, 그러니까 되게 지구랑 멀리 떨어지지 않은 곳에서 위성을 띄워가자고 하는 사업을 생각할 수가 있고, 두 번째는 이제 외행성, 그러니까 화성이 대표적이죠. 뭐 화성 탐사 약간 이런 식으로 아예 지구 멀리 밖으로 나가서 하는 그 두 가지로 크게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 모든 걸 합쳐서 우주 산업의 규모에 대한 추정치가 있는데요. 2020년 기준으로는 한 4,200억 달러 정도로 이제 추정이 되고 있고요. 이 규모가 2040년까지 27,000억 달러. 그러니까 원화로 따지면 3,500조 원인데 사실 좀 감이 안 오는 숫자긴 합니다. 너무 커서.
그니까요.
예, 하여튼 요 20년 동안 뭐 추정치지만 5배 이상 성장할 걸로 기대가 되긴 하는데, 어떻게 보면 이런 거대한 새로운 우주 경제라는 시장이 형성되면서 과거에는 국가 주도로 진행했던 것들이 점차 민간으로 넘어가는 시대에 있기 때문에 조금 이제 성장성은 굉장히 기대가 되는 것 같고요. 좀 이제 재밌는 점은 일반적으로 지구 기준으로 보면 저희 이제 우주 얘기를 하니까요. 지구 기준으로 보면 특정 국가의 영토가 있고 영해가 있고 영공이 있잖아요.
맞아요. 네.
근데 지구 밖을 넘어가면 지구가 보이는 뭐 근거리라도 어쨌든 지구 밖을 넘어가는 순간 그거에 대한 소유권이 전혀 없어지잖아요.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누군가 먼저 위성을 쏴서 여기를 해놓으면 그냥 그거는 거기 소유가 되는 거죠. 뭐 물론 이것도 나중에 훗날 좀 지나면 좀 요것들에 대해서 좀 정리가 되어야 되겠고 다툼의 여지가 있겠지만 어쨌든 현재 기준으로는 주인 없는 공간이기 때문에 선점을 하면 되는 선점 효과도 있기 때문에 어쨌든 이런 것들은 이미 시작이 됐고 뭐 빠르면은 진짜 뭐 그게 내년이 될 수도 있고 뭐 근시일 내에 뭔가 이제 개화기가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그런 산업이 본격적으로 개화하기 위해서는 올 초 같은 경우에 갑자기 오픈 AI에서 챗 GPT를 출시를 했잖아요.
네.
그게 약간 도화선이 돼가지고 막 반도체든 AI든 막 선풍적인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그래서 약간 좀 앞으로 우주항공 산업이 부각될 수밖에 없는 이벤트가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일단 뭐 부각이라는 개념을 되게 대중의 관심, 그 뭐 시장의 관심이라는 차원에서 일단은 접근한다면 다양한 이벤트들이 있죠. 뭐 뉴스로 보신 분들 계시겠지만 버진 갤럭틱이라는 회사에서 민간인들을 처음으로 이제 뽑아가지고 우주여행 다음 달에 보낸다고 발표를 했어요.
아, 맞아요. 그 리스트 확정이 됐더라고요.
네네.
누가 하는지.
예전에는 이제 뭐 연구원들이나 약간 이렇게 무슨 뭐 진짜 우주와 관련된 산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갔다면 이제 그냥 민간인들을 뽑아가지고 가는 거가 이제 다음 달에 시작이 되고, 뭐 디어문 프로젝트라고 해가지고 그 가수 탑에 또 이제 거기 멤버로 들어갔다고 해서 뭐 일본의 사업가가 그 스페이스X 하나를 아예 통으로 빌려가지고 자기랑 같이 우주에 갈 사람들 선발해서 이제 한다고 했던 프로젝트인데 요것도 이제 진행이 되면서 하여튼 우주 여행이라는 게 그러니까 영화에서 나오는 진짜 아주 지구 밖으로 멀리 가는 수준의 것은 아니지만 뭐 가봤자 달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거지만 어쨌든 지구를 <laughs> 벗어나서 중력의 범위를 벗어나서 이런 것들이 가능해졌다.
아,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런 것 자체가 되게 어떻게 보면 관심을 받을 수 있는 이런 이벤트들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뭐 흔히 우리가 억만장자라고 말을 하는 뭐 일론 머스크나 뭐 제프 베이조스나 리처드 브랜슨 같은 이런 좀 억만장자들이 이게 정말 이분들의 사실 사고방식은 잘 모르겠지만 정말로 개척의 의지가 너무 세신 분들인 것 같은데, 뭐 사실 일론 머스크도 자기가 이렇게 돈을 많이 모으는 이유가 결국에 화성에 뭔가 만들기 위해서라고 밝힌 바가 있었고, 베이조스 같은 경우도 사재 털어가지고 이제 블루 오리진이라는 회사 만들어가지고 이제 우주 개발을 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뭔가 되게 일반인의 시각에서는 상상하기 힘든 규모의 돈을 가지고 이런 프로젝트들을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억만장자들을 위주로 뭔가 진행되면서 또 굉장히 화제성도 이끌어내는 것 같고요.
맞아요.
그리고 국내로 이걸 좀 당겨 본다면 5월에 이제 누리호 3차 발표가 성공을 했잖아요. 이런 부분들도 사실 또 관심이 될 수 있는 이벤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단순히 이제 관심을 넘어서 그럼 진짜 이게 의미가 있게 가겠냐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는 뭐 여러 가지 뭐 요인들을 꼽을 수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어쨌든 우주 개발, 우주 산업과 관련된 게 기존에는 국가 주도로 할 수밖에 없었던 거는 수익성도 1차적으로 있고 비용이 사실 말도 안 되게 비쌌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비용이 되게 급격하게 낮아지기 시작했다. 그 근간에는 사실 스페이스X의 공이 굉장히 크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로켓 추진체를 재활용할 수 있게 되면서 그 비용이 진짜 드라마틱하게 감소했거든요. 뭐 이거 발사 비용을 흔히 뭐 1kg당 얼마가 소요됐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데 뭐 나사에서 예전에 이제 뭐 스페이스십 갔던 거 비용의 10분의 1 수준이라고 하니까 사실 이런 것들은 굉장히 이제 뭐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 그 유튜브 같은데 동영상 검색하면은 그 스페이스X에서 추진체 로켓 발사한 다음에 팍 분리가 되잖아요. 추진체가 떨어지고 다시 착륙하는 영상들이 많이 있는데 정말 저게 된다고?
되게 감동적이에요, 보면. <laughs> 드라마처럼 막 이렇게 거꾸로 돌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도록.
약간 이런 생각이 좀 들 정도로 왜 정말 와, 기술력이 엄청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이런 것으로 말미암아서 비용적인 측면에서 정말 말도 안 되게 감소가 됐다. 그러면서 이제 뭔가 우주에서 비즈니스를 하려면 어쨌든 로켓을 쏴서 위성이든 뭐든 하려면 계속 이제 발사를 해야 되는데 이런 비용들이 계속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뭔가 추진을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실제로도 뭐 제가 말씀드린 기업들이 이제 뭐 스페이스X, 뭐 블루오리진, 버진 갤럭틱 이런 회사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빅 테크들, 애플이나 퀄컴이나 이런 회사들도 뭐 아직까지는 이제 위성 중심이긴 하지만 이런 신사업들을 계속해서 구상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대중의 관심을 넘어서 실제로 시장에서도 비즈니스적으로도 계속해서 이제 뭔가 이루어지고는 있다. 그런 기반이 계속 닦이고 있다라고 보셔도 충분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다양한 이벤트 있어서 한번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앞서서 말씀해주신 게 또 저궤도 위성 이쪽만 또 따로 떼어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우주여행 가기 직전에 어떻게 본다면 현재 이 인프라와 접목이 돼서 상당히 좀 발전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인 것 같은데, 그래서 이 저궤도 위성 사업 본격화 여기에 대해서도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사실 이게 우주산업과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저희가 우주산업이 언젠가는 되겠지, 성장 가능성이 있겠지라고 인정은 하지만 이게 실질적으로 진짜 돈을 여기서 벌 수 있나라고 생각한다면 사실 의구심을 가질 수밖에 없잖아요. 왜냐하면은 아직까지는 이제 비상장인 회사들이 많고 당장 스페이스X만 해도 아직 상장이 안 된 회사니까요. 그리고 비상장사기 때문에 모든 정보가 오픈이 되지 않지만 알려진 바로는 아직까지는 굉장히 많은 적자를 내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그리고 뭐 스팩이든 뭐든 통해서 상장은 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익성이 나는 회사들이 아직까지는 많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최소한 저궤도와 관련된 비즈니스 부분들은 당장 성과적으로 수익적으로도 뭔가 가시적인 모습을 보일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고요. 그러니까 저궤도가 뭐냐라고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지구에서 이제 고도가 500에서 2000km 사이 여기에 이제 떠 있는 거를 저궤도 위성이라고 하는데요. 이 저궤도 위성을 띄어서 비즈니스 할 수 있는 것도 굉장히 많습니다. 뭐 1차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우리가 이제 5G를 넘어서 6G라고 하는 거는 흔히 이제 모든 거가 다 인터넷으로 연결되는 초연결 상태를 만드는 걸 하는데, 어쨌든 이게 가능하려면 위성을 최대한 많이 띄워가지고 이 위성에서 계속 신호를 보내주는 이런 게 필요한데, 그런 측면에서도 이제 저궤도 위성과 관련된 것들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동안 생각했던 위성을 이용한 통신은 대부분 이제 고정 위성입니다.
아, 그렇죠. 네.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고정인데 얘는 이제 계속 지구랑 같이 움직이는 그런 형태의 위성이거든요. 어쨌든 얘는 사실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시간 렉도 생길 수밖에 없고 여러 가지 좀 단점들이 존재하는데, 저궤도에 띄어져 있는 만큼 이런 시간 갭도 없게 되고 굉장히 이제 장점이 있게 되는데요. 요걸 실질적으로 비즈니스해서 하는 회사들이 또 계속 스페이스X 얘기를 드리지만 이제 스타링크라는 서비스를 통해서 이제 스페이스X가 이런 서비스를 굉장히 적극적으로 하고 있고요. 우리나라에도 2분기 안에 사실 이제 진출한다고 했었는데 여기 좀 미뤄져서 연내하겠다라고 이제 얘기는 했었고, 가까운 일본은 실질적으로 이미 서비스를 하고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이제 좀 더 대중들한테 알려진 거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 스타링크에서 그 우크라이나 쪽에 이런 맵 정보를 제공하면서 조금 알려지게 되긴 했고요. 또 원웹이라는 회사, 그리고 아마존도 마찬가지고 이런 키 플레이어들이 있는데 이런 회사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런 저궤도 위성과 관련된 비즈니스들이 이미 시작이 됐고 뭐 수익을 창출하는 단계로 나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서 이제 제가 누리호 3차도 말씀드렸는데 누리호도 이번에 발사 성공하면서 요 저궤도에 상용 위성을 이제 안착을 시켰거든요. 예, 그런 차원에서 이런 부분들이 우주산업을 논할 때 길게 보면은 뭐 여러 가지가 많겠지만 당장 가까운 시일 내에 뭔가 수익성을 낼 수 있는 측면에서는 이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우리나라 현황을 좀 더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말씀하신 것처럼 누리호 발사 성공해서 일단 띄운 데까지는 지금 스텝이 이어져 왔는데, 앞으로는 그럼 로드맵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거든요.
네, 일단 3차 성공한 게 이제 지난 5월이었는데요. 일단 요거 자체의 의미를 조금 더 이제 부여를 하자면 여기에 들어간 이제 민간 기업이 또 굉장히 많거든요. 민간 기업이 300여 개의 기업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번 성공으로 말미암아서 기술력을 확보하게 됐다라는 것에 1차적인 의미가 있고요. 일단은 정부 차원에서 계속해서 지원을 하겠지만 일단은 발표한 게 있어요. 그 작년 12월에 제4차 우주개발진흥계획이라는 것을 발표를 했습니다. 이게 뭐냐면 이제 과기부를 주관으로 해가지고 국가우주위원회, 약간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이름인데 <laughs> 국가우주위원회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발표를 한 계획이고요. 앞으로 어떤 식으로 나라에서 국가적으로 우주 개발을 하겠다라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 주된 내용을 보면 계속해서 지원할 거고 뭐 할 건데, 좀 구체적인 수치들을 말씀드리면 2032년까지 달 착륙 하겠다. 2045년까지 화성 착륙 하겠다.
오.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이런 계획들을 가지고 있고, 30년대까지 무인, 그리고 그 이후로는 유인까지 사람까지 태워서 이제 수송하는 능력을 갖추겠다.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이제 누리호가 3차까지 됐고 4차 5차 해가지고 계속 이제 지금 사실 성공 횟수가 많지 않으니까 여기 안정화됐다고 보기는 어렵잖아요. 요거를 계속해서 이제 발사를 성공을 하면서 안정화 시켜야 되는데, 이 이후에는 국가 주도에서 민간으로 다 이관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어쨌든 민간으로 이전되면서 민간 회사들은 그 기술력을 사실 정부가 같이 했던 건데 예산 측면에서도 정부 예산이 들어간 거고, 근데 이거를 아예 손 떼는 건 아니지만 점차 민간으로 넘기면서 민간들은 기술력을 가지고 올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이 가져온 기술력을 바탕으로 자기네가 이제 수익 창출을 서비스 제공을 통해서 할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두 가지 측면에서 굉장히 의미가 있을 것 같고, 앞으로도 국가의 주요 기반 산업으로 할 걸로 이제 명명을 했기 때문에 좀 중요한 것 같고, 사실 지금 정부의 대선 때 공약 중에 하나가 우주산업에 대해서 이제 굉장히 좀 지원을 하겠다라는 공약이 있었어요. 그래서 작년 12월에 우주작전대대, 이것도 약간 뭐 명칭이 조금 뭐 생소하실 수 있는데, 그 공군 산하에 있는 우주와 관련된 무슨 프로젝트 하는 대대입니다. 요게 창설이 됐고, 우주항공청이라는 것도 원래 이제 설립을 한다고 공약을 발표했었는데, 요건 사실 약간 지연은 되고 있어요. 요게 뭐냐면 지금 뭐 과기부든 뭐 산업행정부든 좀 산재돼 있는 기관들을 다 모아가지고 예산적인 측면도 그렇고 다 한 군데에서 통합해서 지원을 하겠다는 얘기인데, 어쨌든 이런 측면에서 국가 차원에서도 계속해서 이제 지원을 할 거기 때문에 여러모로 의미 있는 로드맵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확실히 의미 있는 로드맵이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국가에서 민간으로 계속해서 이전이 될 텐데, 그렇다면은 여기와 관련되어 있는 우리나라 이제 굴지 기업들, 기술력 있는 기업들, 이런 기업들을 꼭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국내 우주항공 value chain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네. 대표적인 기업은 많이들 아시겠지만 1순위로 언급되는 게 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우선순위로 뽑을 수밖에 없는데, 일단은 누리호를 담당하는 주관사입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인 프로젝트를 하는 주관사로 선정이 됐고, 계속해서 이제 올해 3차 발사부터 2007년 차 발사까지 다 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서 누리호 제작과 관련된 모든 것을 주관하기로 이미 정해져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굉장히 중요한 우리나라 이제 우주산업과 관련해서는 굉장히 중요한 기업이라고 할 수 있고, 그리고 한화 시스템도 같은 의미에서 이제 중요한 회사입니다. 이제 한화 시스템은 저궤도 인공위성과 관련된 기술을 이제 조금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저궤도 위성이 왜 중요한지를 앞서 설명드렸는데 이 부분도 이제 중요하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조금 전에 잠깐 말씀드렸는데 스타링크와 더불어서 원웹이라는 회사가 그 저궤도 위성과 관련된 비즈니스를 적극적으로 하는 회사를 말씀드렸는데, 원웹의 지분을 또 한화 시스템즈가 의미 있게 가지고 있어서 의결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도 조금 뭐 의미 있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당연히 그리고 한국항공우주도 저희가 의미 있는 회사라고 볼 수 있고, 또한 이제 나사랑 스페이스X의 부품을 납품하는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라는 회사도 중요한 value chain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회사가 한국의 이제 우주산업과 관련된 약간 upstream과 관련된 회사였다면, downstream 측면에서 보면 그리고 쎄트렉아이, 그리고 인텔리안테크, 뉴로메카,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회사들을 뽑을 수가 있는데, 각각 회사들은 뭐 안테나를 제조하는 회사도 있고요, 로봇과 관련된 것을 제조하는 회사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좀 인공지능과 관련된 회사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전체적인 그 우주산업과 관련된 value chain과 연관된 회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말씀을 들어보니까 단순히 이 우주 항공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기업 말고도 연관된 뭐 로봇이라든지, 그렇죠? 그런 쪽도 이제 포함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자, 그런 차원에서 이 스페이스테크, 뭐 이 개념도 투자하기 위해서는 꼭 알아야 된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이 스페이스테크 구체적인 그 개념이 무엇인지 궁금하거든요.
네, 제가 이제 upstream과 downstream 기업을 같이 언급해 드린 것과 약간 같은 맥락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스페이스 테크가 단순히 이제 우주항공 산업만을 언급하는 건 아니고 우주항공 산업이 성장하기 위해서 같이 발전, 기저에서 발전이 필요한 산업 전반을 의미하는데요. 이제 나사에서 스페이스 테크라는 것을 정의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우주항공, 위성, robotics, AI, 뭐 3D printing. 각각의 면면을 살펴보면 뭐 단순하게 하나의 로켓이 발사됐는데, 그리고 발사되고 나서 위성이 뭔가 일을 하는데 다 필요한 산업군을 전체적으로 포괄하는 개념이라고 이해하시면 좀 쉬울 것 같고요. 그 뭐 쉽게 얘기해서 로켓이 발사되려면 로켓 본체가 있고 추진체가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런 것들이 이제 upstream과 관련된 산업이라면, 이게 발사되고 나서 위성이 이제 발사되고 나면 발사되기까지도 마찬가지죠. 뭐 수만 가지의 데이터들이 다 거기에 들어가서 이제 분석을 해야 되고, 쏜 이후에는 걔가 수집한 정보들도 이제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가 이제 필요한데, 이런 것들이 되려면 결국 이제 뭐 AI 같은 것도 필요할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로봇과 관련된 것도 당연히 이제 좀 필요할 수밖에 없는데, 우주에 가서 사람이 모든 걸 이제 직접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로봇과 관련된 것도 굉장히 이제 중요한데, 위험적인 측면에서도 그렇고 실질적으로 이제 사람이 뭔가 직접 다 하기 어려운 것들을 로봇이 직접 해주는 것들이 있어서 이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한 그 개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약간 그 스페이스 테크에 전반적으로 투자하는 그 타이거 스페이스 테크 iSelect가 나온다고 들었는데 여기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네, 그 7월 25일 상장이 된 상품인데요. 그 타이거 스페이스테크 iSelect, 뒤에 붙는 영어 명칭 이제 기초지수 사업자 명칭이라고 보시면 되고, 제가 설명드린 스페이스 테크와 관련된 국내 기업에 투자하는 상품입니다. 그래서 코스피, 코스닥 전체 종목을 이제 유니버스로 하는데, 뭐 우주항공, 위성, 로봇, AI 요 산업과 관련된 전체적인 기업들을 필터링을 해가지고 scoring을 합니다. 그래서 요 산업들과 관련된 연관도가 높은 종목을 20개만 추려가지고 이제 투자를 하게 되고요. 뭐 시가총액 가중 방식으로 편입을 하지만 우주항공과 관련된 산업은 캡이 9%로 씌워져 있어서 조금 높게 편입을 하고요. 그 외의 산업은 6%로 이제 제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제 국내 우주 산업이 발전한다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들을 선별해서 투자하는 상품이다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본다면은 지금 상장되어 있는 ETF 중에서는 이게 우주항공 쪽으로는 특히나 스페이스 테크 쪽으로는 가장 좀 집중된 그런 ETF라고 볼 수 있겠네요.
기존에도 사실 우주항공과 관련된 상품들이 있기는 한데요. 기존 상품들과의 조금 차이점을 구분하자면 이미 시장에 상장된 상품들은 우주항공과 더불어서 방산과 엮이거나 아니면 뭐 UAM이라고 하죠. 도심형 그 이동장, 그런 것과 연관되거나 조금 이제 더 확장이 조금 다른 쪽으로 당장 이제 뭔가 더 의미 있는 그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산업으로 확장이 됐다면, 뭐 이번에 출시한 타이거 스페이스테크 같은 경우에는 뭐 당장은 아닐지언정 우주 산업이 발전한다면 더 전방으로 지원이 필요하고 더 성장 가능성이 높은 스페이스 테크와 관련된 산업에 좀 더 집중을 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빌리티. 예. 네, 오늘 나오셔서 정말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끝으로 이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만 부탁드립니다.
네, 사실 이제 준비하면서도 조금 고민했던 부분이, 우주, 뭐 2차전지, <laughs> 반도체 이런 말씀을 이제 많이 나누는데 투자자분들이 갑자기 우주라고 하면은 너무 이렇게 먼 미래에 생뚱맞은 얘기를 하는 게 아닌가라는 이제 걱정을 사실 많이 했는데요.
그쵸?
이제 좀 조사를 하다 보니까 저도 이게 그런 줄만 알았는데 이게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되게 빨리 올 수도 있겠다. 서두에도 이제 좋은 예가 연초에 이제 챗GPT가 등장하면서 기존에는 인공지능이라는 것을 알고는 있었지만 이렇게 우리 생활에 훅 들어올 줄 몰랐는데 이게 어느 순간 되게 뭔가 훅 들어와서 쫙 커졌잖아요. 우주항공과 관련된 것도 뭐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 뭐 의외로 되게 빨리 다가올 수 있겠다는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도 보면은 나스닥에서도 그 스페이스 테크와 관련된 지수를 올해 5월에 런칭을 했어요.
오.
그 말인즉슨 요게 되게 의미가 있는 산업이라고 나스닥 자체에서도 볼 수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아크라는 그 미국 ETF active 운용사가 굉장히 이제 유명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뭐 성과 측면에서는 사실 요즘 좀 잘 모르겠습니다만 <laughs> 최소한 저는 그들이 뭔가 혁신적인 테마를 선정하고 그런 테마를 정의하는 데에서 있어서는 되게 성공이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 회사도 이미 2021년에 그 스페이스 테크에 투자하는 상품을 또 출시를 했었어요. 성과를 논하기에는 아직 좀 부족한 감이 있지만 어쨌든 이런 테마들이 글로벌 투자자들 관점에서는 이미 관심을 굉장히 받고 있는 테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제 좀 정리를 하자면 이게 왜 지금 이제 우리가 빨리 개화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집중해야 되느냐. 일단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비용적인 측면에서 말도 안 되게 이제 떨어졌다. 그리고 국가 주도로 하던 것들이 민간으로 점차 넘어가고 있다. 어쨌든 이런 것들이 계속 비즈니스적으로 연관될 거기 때문에 저궤도 위성을 중심으로 우리도 굉장히 투자 대상 측면에서 고려를 해야 되고, 뭐 우리나라 기업들도 누리호 3차를 통해서 이미 아직 이제 기술로 보면은 한참 좀 뒤떨어져 있긴 하지만 이런 것들이 차근차근 올라간다면 굉장히 좀 매력적인 투자 대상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의미 있게 2차전지 반도체도 중요합니다만 이런 우주 스페이스 테크와 관련된 것도 좀 의미 있는 투자 대상으로서 보시면 좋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뭐 2차전지 반도체 지금 가장 핫한 섹터고 물론 앞으로 더 성장하겠지만은 또 약간 투자 성향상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지금 약간 소외되어 있지만은 언젠간 다가올 미래, 그런 관점에서 고른다면 단연 우주, 항공 이쪽인데 사실 또 언제 이게 오를지 몰라요. 그래서 포트폴리오 한 켠에 여러분들이 좀 장기적으로 보시면서 뭐 조금씩 담아간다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까지 임종욱 팀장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